세계 음료 시장에 믿을 수 없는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한 세기 넘게 미국의 상징처럼 여겨지던 유명 탄산음료의 자리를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한 음료가 세계 시장을 조용히 정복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이 혁명적인 음료의 고향이 바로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실이 한 미국인 음식 평론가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미국 창의성의 상징이라 자랑하던 그 음료가 한국에서 탄생했다고요? 바로 지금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에바 레드먼이에요. 저는 뉴욕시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 평론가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진실을 말하고 전 세계의 음식과 음료에 대해 강한 의견을 가진 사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매주 수천 명의 사람들이 제가 맛있는 음식과 멋진 신제품에 대해 이야기하는 라이브 쇼를 보고 있었어요. 저는 미국인인 것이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저는 항상 최고의 브랜드와 제품이 미국에서 나온다고 믿었었습니다. 펩시캔이나 맥도날드 햄버거를 볼 때 저는 단순히 음식과 음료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창의성과 똑똑한 아이디어의 상징을 보고 있었죠. 에바의 먹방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가장 큰 미소로 카메라를 향해 말했었어요. 오늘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름 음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스튜디오의 조명은 밝았고 화면에서 시청자 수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더운 여름날에는 펩시제로 라임의 상쾌한 맛을 따라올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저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녹색 캔을 들어 올리며 말했었어요. 상큼한 라임과 달콤한 소다의 완벽한 조합이 미국 음료를 세계 최고로 만드는 거죠. 저는 캔에서 한 모금 마시고 카메라에 엄지를 들어 보였어요. 이번에도 완벽한 쇼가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화면의 채팅 부분을 힐끗 보았을 때 저는 거의 음료에 목이 막힐 뻔했어요. 메시지가 계속 올라오고 있었는데 모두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었어요. 펩시제로 라임이 사실은 한국에서 만들어졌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속이 뒤집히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항상 100% 미국산이라고 맹세했던 펩시제로 라임이 어떻게 한국에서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제게는 말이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저는 웃어넘기려고 하면서 청중에게 말했었어요. 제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게 들렸습니다. 펩시는 미국 회사잖아요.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메시지는 계속 올라오고 있었어요. 점점 더 많은 시청자들이 이 음료가 롯데칠성이라는 한국 음료 회사와 협력한 한국팀에 의해 처음 디자인되었다는 정보와 링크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름 아이스크림 트렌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저는 빠르게 주제를 바꾸려고 했었어요. 펩시캔을 내려놓으면서 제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습니다.
쇼의 나머지 부분은 흐릿했어요. 저는 웃고 이야기했지만 제 마음은 펩시제로 라임에 대해 읽은 내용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지자마자 저는 컴퓨터로 달려갔어요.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봐야 했었죠. 이건 정말 미쳤네. 검색창에 펩시제로 라임 한국이라고 입력하면서 중얼거렸어요. 한국팀이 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 중 하나를 만들었다니 말도 안 돼요. 하지만 더 많이 검색할수록 더 많은 증거를 찾게 되었습니다. 기사, 인터뷰, 그리고 펩시의 공식 성명 모두 확인해 주었어요. 펩시제로 라임은 정말로 한국팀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을. 이 음료의 특별한 맛과 마케팅 방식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기 전에 모두 한국에서 계획되었었습니다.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대며 마치 누군가가 제 발밑에서 양탄자를 확 잡아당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방이 약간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았습니다. 이 모든 시간 동안 저는 틀렸었어요. 저는 그저 미국 브랜드는 항상 미국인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제 책상 위에 반쯤 비어있는 펩시제로 라임 캔이 저를 비웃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것을 집어들고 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맛은 똑같았지만 어쩐지 그것이 어디서 왔는지 알게 되니 손에 쥐고 있는 느낌이 달랐어요. 더 알아봐야겠어. 저는 밤늦게까지 계속 검색하면서 혼잣말을 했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 빛이 제 얼굴을 비추는 가운데 저는 한국 음식 혁신에 관한 기사를 하나씩 읽어나갔어요. 해가 뜨기 시작할 때쯤 제 눈은 피곤했지만 머리는 완전히 깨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의 음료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음식과 좋은 아이디어가 어디서 오는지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저는 다음 쇼가 제가 이전에 했던 어떤 것과도 매우 다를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저는 다음날 아침에 머릿속에 명확한 계획을 가지고 깨어났어요. 컴퓨터로 기사를 읽느라 밤늦게까지 자지 않아서 눈은 피곤했지만 머릿속은 생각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혁신에 대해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미국 브랜드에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가능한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했었어요. 저는 전화기를 집어들어 제 연구 보조원인 미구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구엘, 그가 전화를 받자마자 저는 말했었어요. 한국 제품 개발에 대한 정보를 찾는 데 도움이 필요해요. 펩시제로 라임뿐만 아니라 모든 것 음식, 음료, 한국에서 만들어져 미국에서 인기를 얻은 모든 것이요. 전화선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한국이요? 미구엘이 마침내 놀란 목소리로 물었었어요.
에바 씨는 새로운 걸 찾고 계시네요. 보통은 미국이나 유럽 브랜드에 집중하셨잖아요. 저는 약간 부끄러운 마음이 들면서 커피잔을 내려다보았어요. 알아요. 저는 인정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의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도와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미구엘이 명랑하게 대답했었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미구엘이 검색에 바쁜 동안 저는 박 박사라는 식품 과학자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녀는 미국과 한국 회사 모두와 일했었고, 저는 그녀가 저에게 더 많은 이해를 도와줄 수 있기를 바랐어요. 다행히도 그녀는 그날 오후에 커피를 마시며 저와 만나기로 동의했었습니다. 커피숍은 노트북을 타이핑하는 사람들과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잔을 놓고 수다를 떠는 친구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 박 박사는 이미 창가의 작은 테이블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짧은 검은 머리에 밝은 파란색 블레이저를 입고 있었어요. 박 박사는 친절했지만 우리가 대화를 시작했을 때 그녀의 의견을 서슴없이 말했었습니다. 미국인들은 종종 자신들이 식품과 음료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녀는 커피를 저으면서 저에게 말했었어요. 하지만 혁신은 어디서나 일어나죠. 한국의 식품 과학자들과 마케터들은 특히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그들이 원한다는 것을 알기도 전에 이해하는 데 능숙해요. 저는 이전에 제 태도에 대해 약간 부끄러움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항상 최고의 아이디어는 미국에서 온다고 생각했었어요. 이제 항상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배우고 있었죠. 또 어떤 제품들이 저를 놀라게 할까요? 저는 열심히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물었었어요. 박 박사는 미소를 지었고 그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버거킹의 콰트로 치즈 와퍼를 드셔본 적 있으세요? 네, 정말 맛있어요. 저는 말했었어요. 그건 처음에 한국에서 만들어졌어요. 그녀가 밝혔습니다. 저는 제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정말요? 프링글스의 버터 카라멜 맛도 그랬어요. 박 박사가 계속 말했었습니다. 도미노 피자의 김치 라면 스낵. 한국의 창작이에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배스킨라빈스의 아이스크림, 케이크 디자인, 많은 것들이 한국 매장에서 시작되었죠. 예를 들어줄 때마다 제 눈은 점점 더 커졌어요. 마치 누군가가 제 발 밑에서 양탄자를 잡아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먹고 쇼에서 리뷰했던 이 모든 음식들. 전혀 몰랐어요. 저는 볼이 빨개지면서 인정했었어요. 저는 이 제품들을 모두 먹고 리뷰했었는데요. 심지어 제 리뷰 중 하나에서 콰트로 치즈 와퍼가 미국 창의성의 완벽한 예라고 말했었습니다. 박 박사는 웃었지만 그녀의 웃음은 조롱이 아닌 친절한 웃음이었어요. 흔한 실수예요. 그녀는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잘 알게 되셨네요. 제 아파트로 돌아왔을 때 제 이메일에는 새 메시지가 깜빡이고 있었어요. 미구엘이 저에게 거대한 정보 폴더를 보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클릭해서 읽기 시작했어요. 몇 시간 동안 저는 책상에 앉아서 제가 미국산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한국팀에 의해 개발된 수십 개의 제품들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모방 제품이나 기존 아이템의 작은 변화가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전체 산업을 바꾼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였었죠. 제 배가 꼬르륵거렸지만 저는 거의 알아채지 못했어요. 제가 배우고 있는 것에 너무 몰두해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면서 창 밖의 하늘은 파란색에서 주황색으로, 그리고 다시 짙은 파란색으로 변했어요. 제 안에서는 토네이도처럼 소용돌이치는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오랫동안 틀렸던 것에 대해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되어 또한 흥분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이 정보를 제 시청자들과 공유해야 할 책임감을 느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이리저리 뒤척였고 시트는 제 다리에 엉켜 있었어요. 저는 전체 이야기를 알지 못한 채 미국의 혁신을 얼마나 많이 칭찬했는지 계속 생각했었습니다. 제 시청자들의 얼굴이 제 마음속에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그동안 그들을 모두 오도하고 있었던 걸까요? 저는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불공정했어요. 저는 혼잣말로 속삭였었어요. 이제 바로잡아야 해요. 내일의 쇼는 제가 이전에 했던 것과는 다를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정말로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진실을 말할 때가 되었어요. 저는 꼬박 사흘 동안 아파트에서 나가지 않았어요. 저는 한국 음식 혁신에 대해 가능한 모든 것을 배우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제 커피 테이블은 인쇄된 기사 더미들 아래로 사라졌어요. 제 컴퓨터에는 너무 많은 탭이 열려 있어서 화면 상단의 아이콘들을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식품 과학 전문가들, 마케팅 전문가들, 심지어 펩시제로 라임 개발에 참여했던 사람들까지 추적해서 전화를 걸었었어요. 각각의 대화는 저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 주었고 제 사고가 얼마나 좁았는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틀렸다니 믿을 수 없네요. 저는 소파에서 저를 향해 그저 눈을 깜빡이고 있던 제 고양이 맥스에게 말했었어요. 드디어 제 쇼날이 되었을 때 제 속은 불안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화장실 거울 앞에 서서 제가 할 말을 연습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펩시제로 라임에 대해 틀렸었어요. 아니요, 그건 맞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맞춰보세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창의적이에요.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그냥 솔직하게 저는 거울 속 제 모습에게 말했었습니다.
그냥 진실을 말하세요. 제가 도착했을 때 스튜디오는 달라 보였어요. 아니면 제가 달라진 사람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제 얼굴을 손보는 동안 제 손이 약간 떨렸어요. 괜찮으세요? 그녀가 물었었어요. 오늘 긴장하신 것 같네요. 제 쇼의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해요. 저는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었어요. 변화는 좋은 것일 수 있어요. 카메라에 빨간 불이 켜졌을 때 저는 인생에서 가장 깊은 숨을 들이쉬고 렌즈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규 음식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와 나누고 싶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지난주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저에게 펩시제로 라임이 미국이 아닌 한국에서 만들어졌다고 알려주셨어요. 처음에는 저는 그것을 믿지 않았었죠. 저는 펩시제로 라임 캔을 들어 올렸어요. 제가 미국 창의성의 예로 자주 칭찬했던 이 음료요. 저는 이것에 대해 틀렸었어요. 저는 조사를 했고 사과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맞았고 저는 틀렸었습니다. 저는 제 화면의 채팅 섹션이 갑자기 메시지로 폭발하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에바 레드먼이 생방송에서 자신이 틀렸다고 인정하고 있었어요. 제 심장은 두근거렸지만 저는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 경험은 제 눈을 열어주었어요. 저는 각 단어를 말할 때마다 더 자신감을 느끼며 계속했었어요. 저는 미국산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제품들이 실제로는 한국 혁신가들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에서 오는 놀라운 창의성에 대해 제가 배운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요. 다음 1시간 동안 저는 제가 배운 모든 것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과학자들이 새로운 맛을 개발하고 있는 한국식품 연구실의 슬라이드를 공유했어요. 저는 한국 팀들이 전 세계적으로 큰 히트를 친 포장 디자인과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했었습니다. 저는 펩시제로 라임을 만든 한국 롯데칠성팀의 사진을 보여주고 수석 개발자인 김 박사와의 인터뷰 클립을 재생했어요. 이 맛을 만들게 된 영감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그에게 물었었어요. 사람들이 상쾌하면서도 너무 달지 않은 것을 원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김 박사가 설명했었습니다. 라임과 단맛의 완벽한 균형을 찾기 전에 50가지가 넘는 다른 조합을 테스트했죠. 저는 카메라로 다시 돌아섰어요. 한국은 단지 트렌드를 따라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에 맞는 인정을 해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쇼가 계속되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채팅 섹션을 힐끔거렸어요. 그곳은 긍정적인 댓글들로 가득 차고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흥미로워요. 제가 좋아하는 많은 제품들 뒤에 한국이 있었다니 몰랐어요. 솔직하게 말씀해주시고 새로운 것을 가르쳐주셔서 감사해요, 에바. 이제 제품들이 정말 어디서 왔는지 더 관심을 기울일 거예요. 각각의 지지하는 메시지는 마치 무거운 배낭이 서서히 제 어깨에서 비워지는 것처럼 저를 가볍게 만들어 주었어요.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무서웠지만 또한 자유로웠습니다. 진실은 기분 좋게 느껴졌어요. 쇼가 끝나고 카메라 불이 꺼졌을 때 저는 지쳤지만 행복한 느낌으로 의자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 프로듀서인 티나가 손에 태블릿을 들고 황급히 다가왔어요. 그녀의 눈은 흥분으로 커져 있었습니다. 에바, 정말 대단했어요. 이 숫자들 좀 보세요. 그녀는 저에게 화면을 보여주었어요. 시청률이 엄청났어요. 사람들은 당신의 솔직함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저는 따뜻한 자부심을 느끼며 미소를 지었어요. 기뻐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저는 글로벌 혁신에 대한 시리즈 전체를 만들고 싶어요. 단지 미국과 유럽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오는 창의성을 탐구하는 거죠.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티나는 이미 태블릿에 메모를 입력하면서 말했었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싶으세요? 저는 그것에 대해 생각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한국이요. 저는 그곳에 가서 그들이 어떻게 이 놀라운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는지 직접 보고 싶어요. 티나는 미소를 지으며 태블릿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내일부터 전화를 시작할게요. 스튜디오를 떠나기 위해 제 물건들을 챙기면서 저는 그날 아침에 들어왔던 에바와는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틀렸다고 인정하는 것이 저를 약하게 보이게 할까봐 두려웠었어요. 하지만 오히려 그것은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었죠. 그리고 그것은 제가 탐험하기를 기다릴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발견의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제 큰 발표쇼 2달 후 제가 절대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곳에 서 있었어요. 한국 서울의 롯데칠성 영국의 발부였습니다. 공기는 신선한 과일과 뭔가 화학적이지만 즐거운 향이 섞인 냄새가 났어요. 저의 주변에서는 흰색 실험복을 입은 사람들이 반짝이는 금속 테이블과 첨단 장비 사이를 오가고 있었습니다. 한국 혁신에 관한 제조 이후 여러 한국 식품 회사들이 저를 초대해서 그들의 제품 개발 과정에 대해 배워보라고 했었어요. 저는 제 행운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해요. 저는 과학자들이 유리 비커와 작은 컵에서 새로운 맛을 테스트하는 것을 보면서 말했었어요. 몇몇은 다양한 색깔의 액체를 섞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컴퓨터에 노트를 입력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제품에 기울이는 세부적인 노력이 정말 놀라워요. 연구팀의 수장인 김 박사가 제 옆에 서 있었어요. 그는 키가 크고 미소 지을 때 눈가에 주름이 생기는 친절한 눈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저희는 훌륭한 제품을 만드는 것이 단지 맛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고 믿어요. 그가 설명했었어요. 사람들이 그것을 원한다는 것을 알기도 전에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저는 그의 말을 받아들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새로운 정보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시간당 수천 개의 병을 채울 수 있는 기계가 있는 공장들을 방문했었습니다. 저는 전통적인 한국 맛을 현대적인 기술과 어떻게 결합하는지 설명해주는 식품 과학자들과 대화를 나눴었어요. 저는 아직 미국 시장에 소개되지 않은 수십 가지의 제품들을 맛보았습니다. 차가워질수록 색이 변하는 음료, 달콤하고 매운맛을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결합한 스낵들이었어요. 미국에서는 우리가 종종 식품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회사가 수상한 상들이 줄지어 있는 복도를 걸으면서 김 박사에게 인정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으면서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혁신은 어디서나 일어나고 있고 한국은 많은 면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호텔 침대에 다리를 꼬고 앉아 노트북을 베개 위에 올려놓았어요. 저는 고향에 있는 제 시청자들을 위한 특별 에피소드를 녹화하고 있었습니다. 제 호텔 창문에서 보이는 전망은 멀리까지 뻗어있는 서울의 반짝이는 불빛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서울, 한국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들며 말했었어요. 오늘 제가 본 것을 믿지 못하실 거예요. 저는 롯데칠성에서 촬영한 클립들을 보여주었는데 그들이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한 것은 포함시키지 않도록 조심했었습니다. 저는 제가 맛본 놀라운 맛들과 배운 혁신적인 기술들에 대해 설명했어요. 제가 여기서 목격한 창의성은 이전에 본 적 없는 것이에요. 저는 흥분으로 얼굴이 빛나며 제 시청자들에게 말했었습니다. 한국의 식품 과학자들은 단지 무엇이 맛있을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무엇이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할까? 와 어떻게 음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와 같은 더 깊은 질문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의 매일은 새로운 놀라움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작은 주방에서 일하며 다음 큰 음식 트렌드를 만들겠다는 꿈으로 눈을 빛내는 젊은 사업가들이 만든 작은 식품 스타트업들을 방문했었어요. 그들의 에너지는 제가 처음 음식 평론가로 시작했을 때의 저 자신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저는 수세기 된 조리법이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전통 식품 시장을 탐험했었어요. 냄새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매운 김치, 구워지는 고기, 그리고 달콤한 과자들이 모두 공기 중에 섞여 있었어요. 저는 숙련된 손을 가진 나이든 여성들이, 할머니들이 가르쳐준 방식 그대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또한 과학자들이 멸균실에서 미래의 음식을 개발하고 있는 현대적인 연구실도 둘러보았었어요. 한 팀은 실제 고기와 똑같은 맛이 나는 식물성 고기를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팀은 설탕은 절반이지만 맛은 모두 담긴 디저트를 만들고 있었어요. 음식은 단지 먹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민지라는 이름의 젊은 과학자가 설명했었습니다. 사람들을 연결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에 관한 거죠. 뉴욕으로 돌아올 때쯤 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제 아파트는 똑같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모든 것을 다르게 보게 되었어요. 돌아온 후 첫 쇼에서 저는 제 시청자들에게 말했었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제품이 어디서 왔는지에 기반하여 판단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그것을 만드는 데 들어간 창의성, 혁신, 그리고 관심을 볼 거예요. 좋은 아이디어는 어디서든 올 수 있어요. 제 새로운 시리즈인 글로벌 푸드 이노베이션은 지금까지 제가 가장 인기 있는 쇼가 되었습니다. 각 에피소드에서 저는 전 세계 다양한 국가의 창의성을 강조했었어요. 이탈리아의 새로운 파스타 모양, 태국의 곤충 단백질바, 에티오피아의 지속 가능한 커피 재배 방식 등이요. 하지만 저는 항상 한국의 혁신에 대해 제 마음속 특별한 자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음식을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제 눈을 열어주었으니까요. 펩시제로 라임에 대한 제 발견 1년 후 저는 식품 저널리즘에 대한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시상식은 크리스탈 샹들리에와 흰 천으로 덮인 테이블이 있는 화려한 호텔 연회장에서 열렸었어요. 제가 상을 받기 위해 무대로 올라갈 때 제 가슴 속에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음식 평론가, 셰프, 그리고 업계 전문가들의 군중을 바라보면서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제가 배운 모든 것을 요약하는 말을 했었어요. 좋은 아이디어는 어느 한 나라에 속하지 않아요. 혁신은 어디서든 올 수 있어요. 음식 평론가와 소비자로서 우리의 일은 최고의 것들이 한 곳에서 온다고 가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발견하는 곳 어디에서든 훌륭함에 열려있는 것이에요. 한국이 저에게 그 교훈을 가르쳐 주었고 저는 영원히 감사할 거예요. 그날 밤 제 아파트로 돌아와서 저는 제 책장에 상을 놓고 미소를 지었어요. 제 책상 위에는 펩시제로 라임캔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모든 것을 바꿔놓은 음료였죠. 저는 그것을 열었고 익숙한 탄산의 쉬 소리가 조용한 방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한 모금 마시며 상큼한 라임 맛을 즐겼습니다. 저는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창의성에 제 마음을 열었을 때부터 제 삶이 얼마나 더 풍요로워졌는지 생각했어요. 제 여정은 펩시제로 라임이 어디서 왔는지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의 놀라움과 불신으로 시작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해와 감사로 이어졌어요. 그리고 그것이 제가 한국을 향해 조용히 건배하며 캔을 들어 올리면서 생각했던 가장 맛있는 발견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